안녕하세요, 추잡맨.
안녕하세요, 추장맨.
여기가 어디냐면 쭉 어디죠?
이가
모셀 브레마 까르모트에 왔습니다. 내려가자.
네, 엄청
네, 지금 저희는 독일에서 가장 오래된 오래된 데 맞아요?
가장 오래된
오래된.
오래된 어, 와이너리를 저희 추잡맨 S가 소믈리에이잖아요. S라서.
네.
그래서 그 와이너리를 지금부터 구경을 가보려고 합니다. 브레마 까르모토라는데 여기서부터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남았고, 이번 영상에서는 거기 브레마 까르모토가 어떤 곳이고 어떤 와인인지, 그리고 독일 어, 와인이 또 어, 유명하니까 그 전통 있는 곳에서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이너리에 대해서
그럼 가겠습니다. 괜찮다면 내가 꼭 행복하게 해줄게. 한번 믿어볼래?
네, 이제 저기 뒤에 차를 <laughs> 차, 아, 말하고 있잖아.
<laughs> 너만 찍어. 같이 찍어요. 하나, 둘, 셋.
네, 이제 저기 뒤에 차를 세우고 걸어가고 있는데, 어, 쭉 가는 게 맞아, 쭉 가는 게.
네. 차로는 못 들어간다.
차로는 못 들어가서 이제 걸어가고 있습니다. 어, 갑자기 걸어가니까 해가 뜨네요.
아니, 쭉 가는 게 맞다고 어떻게 확신해 너?
아까 나비에 그렇게 있었어.
아, 그래? 나무가 이렇게 줄 서서 심어져 있는 interesting한 장면을 여러분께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야, 좋네. 저기요, 저도 먹을 거 하나 주세요. 아줌마!
스니커 줄까?
아니요. 아줌마 맛있는 거 먹고 있죠?
그러니까 가장
이제 내 곁에 와요. 조그만 입술 노래 불러요. 거기 닥쳐오는 바람을 불어 이제 넘쳐나는 너와 조그만 눈으로 날 바라보는 그대. 어. 그러니까. 그대는 내 맘속 조그만 바람 되어 지금도 내 맘을 자꾸 흔들어 놓는데, 하지만 내 맘속은 안돼. 내 맘속은 이제 내 맘속은 이제 넘쳐나는데 oh, 나 이제 어쩌나 oh, 나 이제 어쩌나 oh, 나 이제 어쩌나
저희 도착했습니다.
어이구, 여기는 앉아서 뭐 할 수 있는 데고. 오, 오, 와, 대박인데? 오, 진짜 대박이다. 진짜 예쁘다. 여기는 십자가가 서 있네. 자, 추잡맨 Y의 리액션을 보겠습니다. 이거 뭐예요, 손에 든 거?
이거 우와! 대박! 대박!
어때요?
여 어디가 라인강이야?
라인강 아니야. 이게 모젤강이야.
어, 내려가면 떨어지는 거 아니야?
어때요?
우와, 대박! 엄마 여기 벤치잖아. 지금 햇빛이 대박이네.
벤치.
그러니까, 어? 야, 어떡하니 이거.
어, 여기서 딱 강이 이렇게 유턴을 하네. 그리고 여기 경사에서 와인을 재배를 하네.
아니, 아빠 여기 앉아서
저기. 여기가 추운 지역인데 와인이 재배가 가능하다는 거죠.
아, 아버지가 한번 설명.
왜죠?
라인, 라인 강변 경사가 좀 높고 일조량이 딸리기 때문에 어, 강물에 햇빛에 반사되는 빛까지 최대한 흡- 햇빛을 흡수하기 위해서는 거지.
응. 어... 음, 그래서 이 강이 되게 중요하군요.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이 경사가 되게 귀엽다.
음.
여기서는 이렇게 풍경만 보고 와이너리는 또 지금부터 따로 알아봐서 와이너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멋있어.
식당 아니야?
네, 지금 저희가 어, 음식점을 배가 고파가지고 가려고 하는데 문이 다 닫혔어요. 그래서 주유소에서 어, 추잡맨 Y가 어, 훌륭한 독일어 실력으로 이렇게 잘 알아봤는데 다행히도 손님분이 주유소 같이 계시던 손님이 데려다 주신답니다. 저기 앞에 차가 있는데 자기만 따라 follow follow me.
자기만 따라오라면서.
아, 정말 여기 사람은 인성도 정말 훌륭하시네요. 어우, 저 차도 귀엽네.
밟으시네.
어, 드라이버 잘생기셨어요. <laughs> 어, 어. 네. 여기 주민분이 알려주신 약간 슈퍼마켓이랑 뭐 여러 가지 파는 데 왔는데, 어, 여기 근처에는 요즘에 문을 다 안 열어서 이런 데서만 어, 밥을 먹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Let's get it!
레스토랑 찾았습니다. 일단 여기는 스파게티랑 닭 한 마리, 샐러드, 여기는 보쌈, 그리고 여기는 돈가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해요.
나 좋았어. 다 맛있어 보이던데.
난 통닭. 이야.
와, 통닭 대박. 와. 어? 와, 맛있겠다. 손으로 다 찢어지네.
음.
어이구.
잠깐만. 음.
맛있어?
음.
야, 족발도 나왔어. 자, 승호도, 우리 아들도 고생했어.
음, 맛있지?
음,
그
음.
부드러워.
오븐으로 구운 거.
음, 통수, 통수에.
족발 대박이다.
응.
족발 아니라,
보쌈?
이건데?
어.
제일
거래 좀 틀린 게.
잘 먹었습니다.
<laughs> 야, 더러운데 우리 그릇.
슈퍼에도 여기 지역의 와인이 굉장히 많이 있네요. 음. 와, 신라면 새우탕 우동 팔아.
대박.
너무 좋아. 일단 드세요. 바구니에. 너무 좋아.
하나씩 일단.
일본 라면도 많이 파네. 여기 대마 이쪽도 일본 거잖아.
일단 신라면은 네 개 사고.
야, 일 일 인당 두 개씩 사.
<laughs> 일 인당 두 개, 일 인당 두 개.
어, 일 인당 두 개.
어, 레시트 속도 빠르다. 네, 지금 슈퍼 밥이랑 다 맛있게 먹고 다음 목적지 와이너리를 위해서 지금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신기하다. 다 달라. 이거 뭐야? 까는 거. 병따기 아니야?
아, 돌려서? 아, 대박.
저희 가족이시네요.
Do we need a Schnelltest in France or?
음.
Oh, I don't know.
저희, 저희가 갔던데. 가을에는 또 느낌이 다르네.
Okay. Was the whole weekend? twenty twenty already. It's dry. We added almost a year in oak, but you don't taste it. But it's it's light. It's not a, not a heavy one.
간단하고 그 무겁지 않고 음. 가볍대. 최신 거래.
It's full fermented, but but it's it's not strong taste. We talk about twelve, eleven point five percent, but it's not so strong like like.
And that is it is a normal process from raisin and it gets from here you make your normal wines, also easy drinking wines, and that's that's more late harvest. And
I'm almost out of it, but that's a memory. But you can just keep put it on the shelf. And that you have some memories, not too many.
Yeah.
Thank you.
No, thank you. And then when you should be coming or visiting them again, drop me an email, and then we work something out, and then maybe we can do something else that you see a little bit more.
Thank you.
That's then you want to find in the car.
행복한 추억을 만들어.
Thank you so much. Thank you for really good.
No, And then enjoy your, your time here.
예.
And you, you live here, you know everything.
Yeah. Thank you.
Thank you.
No, you're welcome. Tschüss.
Tschüss. 어때 아빠?
차 온다 엄마.
기분 좋아?
어, 완전 좋아.